안녕하세요, 방구석코인입니다. 오늘 추천드리고 소개해드릴 코인은 예, 세럼, 세럼코인입니다. 솔라나 기반으로 거래소 코인이고요. 어, 어저께 토큰을 소각했다는 예, 소식 때문에 잠깐 예, 빨갛게 불이 들어오기도 했습니다. 예, 자, 좀 더 자세한 내용들은 예, 네이버나 이렇게 인터넷 검색하셔가지고 확인해 보시고 저는 차트적인 관점으로 들어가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는 차트 이백사십 분봉 차트입니다. 음, 이렇게 보이시죠? 네, 앞에 가장 큰 언덕에다가 예, 출발점을 잡습니다. 띄고 밑에 똥 띄고, 그렇죠? 네, 이렇게 쭉 해서 봅니다. 지금 보니까 영 점 육일팔 라인 밑에 살짝 밑에서 놀고 있는데요. 어, 이렇게 예, 혹시 이것도 보이신가요? 예, 그렇습니다. 이건 차후에 이따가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예, 영 점 육일팔을 예, 일 점 일삼을 찍고 나서 계속 영 점 육일팔을 터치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이게 왜 영 점 육일팔에서 계속 터치하면 가는 건가? 네, 자, 이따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추세를 한번 여기 너무 머니까 가까운 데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이렇게 봤을 때 추세에 예, 맞닥뜨리는 부분을 뚫고 올라간 것을 확인하실 수 있고요. 그죠? 아직 엠에이씨디 상에서 어, 음봉 굵어놨기 때문에 직전 고점을 넘지 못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조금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터치하고 넘어가든지 이렇게 하든지 하지 않을까 생각되지고요. 자, 자, 이 라인에 왔을 때 예, 좀 밑에 있긴 한데요. 어, 금방 터치할 것 같아서 어, 같이 예, 보고 계시는 겁니다. 그리고 음, 육일팔 라인을 가면 일 점 육일팔을 가더라. 예, 그렇습니다. 최종 도달가가 어, 이 값 막 이렇게 더 높게도 있지만 일단은 이 가격에서 어, 매도하시고 또 어, 항상 말씀드리지만 영 점 이삼육 라인에 있는 어, 다른 좋은 코인들, 이클, 도지, 뭐 밈코인이면 밈코인 이런 식으로 해서 질리카 이렇게 담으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꼭 이 가격이 아니더라도 단타를 원하시거나 기타 어, 적당한 수준이 되면 예, 퍼센트에 맞게 익절하시는 걸 추천해 드리고요. 그죠? 어, 손절 또한 마찬가지입니다. 손절가 또한 예, 마찬가지로 어, 본인의 예, 그 손절 폭에 맞춰서 어, 손절하시는 것을 추천해 드리고요. 예, 그렇습니다. 이게 일 차 상승이 있었다고 어, 보여지고 이 차 상승이 오는 조건은 네, 이삼육 라인입니다. 여기를 터치하고 넘어가면 금방 출발하겠죠. 예, 그렇습니다. 그렇게 보는 이유고요. 어, 익절하는 값, 나 조금만 먹어도 되겠어요 하시는 분들은 이 가격에서 어, 매도하셔도 되고요. 어, 그래도 나는 일 점 육일팔 값을 볼 거야 그러신 분들은 네, 위에 값까지 아마 일 점 일삼 값일 것 같아요. 그죠? 네, 같이 써서 보면 그죠? 아, 좀 더 높네요. 그죠? 음. 이렇게 예, 거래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또 다르게 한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추세는 그어 드렸고요. 예. 이 라인이 영 점 육일팔 라인이 왜 중요한가 어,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사용하는 예, 패턴입니다. 예. 뭐 아시는 분들은 아시고 작, 정말 별거 아니지만 예, 강력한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어, 많은 수익을 가져가기도 했고요. 예. 올라간 만큼 음, 떨어지는데 어, 심리적으로 안정을 느끼는 가격인 것 같아요. 싸다고 느끼는, 우리들이 느끼는 가격대 여기까지입니다. 어, 이 밑에까지 더 떨어질 수도 있기, 있기 때문에, 그죠? 어, 이 칠팔육을 종가 기준으로 깨지 않으면 어, 다시 올라갈 수 있습니다. 영 점 육일팔 값은 일 점 육일 값, 육일팔이 짝꿍이고요. 어, 칠팔육 가격은 어, 일 점 이칠이 가격이 짝꿍입니다. 자, 이거를 긋기 전에 예, 이만큼만 떨어지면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고 분명히 말씀드렸잖아요. 이거를 표시해 놓고 먼저 똑같이 표시해 놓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예, 그죠? 일 점 육일팔 값이 나오죠. 이게 그래서 둘이 짝꿍이라는 겁니다. 일 점 칠팔육이었으면 그죠? 일 점 이칠이 값이 짝꿍입니다. 근데 좀 더 올라가긴 했네요. 일 점 삼팔이가 나오긴 하네요. 이렇게 예. 이게 선물이나 다른 부분들은 어, 터지잖아요. 어느 부분이 되면 터지잖아요. 근데 선물에서는, 선물이 아니고 현물에서는 이게 가장 강력하지 않나. 왜? 간단하면서도 어, 많은 수익을 가져가기 때문에, 그죠? 네, 칸, 칸 이렇게 피보나치 수열마다 익절을 하셔도 크게 상관은 없고요. 제가 갈 수 있다는 가격대까지 보여드린 겁니다. 백삼십일 퍼센트고요. 음, 오미세고도 보니까 한 두 달, 한 달 반 정도 걸린 것 같습니다. 그죠? 한 달 반 정도 기다리셔가지고 두 배 정도 수익을 가져가신다. 그럼 나쁘지 않죠. 제가 방송을 시작한 지가 아, 그 정도 됐으니까요. 아, 처음에 초기에 방송해드렸던, 예, 그렇습니다. 오미세고 지금 잘 가고 있고요. 마지막 픽 종료를 할 시점이 더 갈 수도 있지만 제가 예, 생각한 가격까지 갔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얼추 이렇게 보이신가요? 이게 뭐냐면, 예, 많이 들어보시고 많이 보시고 하셨을 겁니다. 예, cup and handle 패턴입니다. 예. 고래죠? 이쁜 고래 모양. 예, 저만 그렇게 보인가요? 고래 모양입니다. 이거 간단합니다. 예. 이렇게 여기가 평평해야 되고 막 여러 가지 조건이 있는데 까다롭게 보지 않고 어, 좀 두리뭉실하게 봐가지고 어, 이렇게 보입니다. 예상되는 가격이 예, 얼마인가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죠? 아, 디파이 코인입니다. 디파이 코인. 원래 이제 기술적인 분석이나 아니 이렇게 외적인 정보에 대한 부분을 잘 몰라서요. 어, 예, 유튜브 하면서 많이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저도 공부를 하고 있고요. 정보에 대해서도 예, 많이 예, 전화가 와가지고 죄송합니다. 음, 이렇습니다. 일 점 육일팔 값보다 훨씬 예, 멀리 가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데요. 그죠? 음, 이 값까지 열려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원래 예, 에이비씨디 값도 어, 일 점 육일팔이 짝꿍이고 그 위에 이 값이나 이 점 육일팔 값도 열려 있기 때문에 예, 이 cup and handle 패턴, 에이비씨디 패턴 제가 보는 어, 간단하죠. 훨씬 더. 그죠? 음. 어떤 부분에서 간단하냐? 피보나치만 한번 그으면 어디까지 갈 수 있는 그런 것들이 다 예측이 되기 때문에 간단하다고 볼 수 있고요. 또 이 차 상승에 대한 부분이 예, 어디까지 떨어졌는가 확인해 보시면 그 값을 영 점 이삼육 값으로 갖다가 쓰시면 아, 이렇게 선을 그을 필요도 없고요. 네, 훨씬 더 간편하다고 말씀드리는 겁니다. 영 점 육일팔이죠. 확인하셨죠? 네. 그리고 여기 한번 깃발 꽂아 놓고요. 어, 저희는 이제 단톡방도, 단톡방도 있고요. 그 다음에 예, 뭐 픽을 드리는 방은 아니고요. 무료입니다. 예, 자유롭게 본인들이 궁금해 하시는 코인들이나 이런 부분들 오셔가지고 같이 토론하고 상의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예. 이렇게 예, 이 값을 이제 넘어갔을 때 이 차 값입니다. 이렇게 넘어갔을 때 이게 또 하나 안에서 어, 저항이 되고 이 차 상승은 영 점 이삼육을 보시면 됩니다. 이 라인을 뛰어넘었을 때 최소값은 만 삼천 원. 네. 자, 이렇게 보여드리려는 게 아니었는데 지금 뭐가 좀 잠깐 꼬였습니다. 그렇죠. 네. 이렇게 생각하시고 매매하시면 됩니다. 이삼육 값이 예, 이 차 상승에 대한 기본값이다, 저항값이다, 지지값이다. 그렇게 이해하시고 매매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또 엘리어트 파동으로 어, 봤을 때 일, 이, 삼, 사, 오 하고 이 파동이 끝났습니다. 그리고 파동이 끝나고 새로운 파동을 시작하지 않나 그렇게 또 봐지고요. 음.
아이오에스티 때문에 예, 예, 추천해드리고 너무 오랜 시간을 있, 있다 보니까 음, 그죠? 예, 변곡점이 얼마 남지 않았다. 어, 최소 늦게 움직인다 하더라도 이렇게 움직이지 않겠느냐, 그렇게도 봐주거든요. 이렇게 아니면 이렇게 해서 다시 여기 지지받고 이런 식으로 어, 그렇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예, 몰빵 투자는 절대 금지고요. 분할 매수, 분할 매도, 예, 이, 손절이 싫어요 하신 분들은 예, 꼭 그렇게 하시기로 하시고 매매에 임하시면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코인은 세럼이었고요. 아, cup and handle에다가 에이비씨디 패턴, 그리고 제가 보는 차트 관점 등등 여러가지 예, 기술적 분석으로 어, 차트적인 분석으로 했을 때 나쁘지 않은 것 같으니까 어, 참고하셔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상 방구석코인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